자, 그 다음에 분사 노즐의 분류와 특징이라고 해서 나옵니다. 어, 보니까 분사 노즐 앞에 확대되는 부분, 연료가 나가는 부분 있죠. 연료가 나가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 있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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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을 확대한 거예요. 그래서 요 부분을 확대해서 보니까 크게 몇 가지로, 세 가지로 나눈다더라. 그 세 가지가 뭔데? 구멍형 홀 노즐이죠. 구멍형 노즐. 그래서 연료가 나가는데 구멍을 이렇게 작게 뚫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pintle형이라고 좀 두껍죠. 어, 그리고 스로틀형. Pintle형과 스로틀형은 뭐야? 구멍이 커요. 큰데 어떻게 된다? 분사시키는 그 라인을 막고 있는 부분, 팁 부분이 어떻게 된다? 끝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. 원기둥으로 생긴 거를 pintle, 그 다음에 어떻게 사다리꼴 모양을 생긴 걸 뭐라고 한다? 스로틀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얘를 써가지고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그 내용을 어떻게 위에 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죠. 전부 다 밀폐형입니다. 폐지형. 저 어떻게 내가 필요할 때만 쏘고 나서 어떻게 스프링 장력에서 막는 거, 밀폐한다는 개념인 거예요. 근데 과거에는 어떻게 한다? 그냥 개방형으로 항상 열려있는 방식으로 연료를 뿌릴 때도 있었습니다. 엄청나게 비효율적이었겠죠. 지금 안 써. 그래서 그래서 메인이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홀형은 뭐야? 크게 단공식과 다공식으로 나눌 수 있다. 단공은 뭔데? 구멍이 몇 개? 하나. 다공은 구멍이 여러 개. 왜 하나고 왜 여러 개일까? 보시면 알겠죠? 분사되는 각도, 구멍이 하나면은 분사되는 각도가 작겠죠? 하나에서 나오니까 사에서 오 도밖에 안 돼. 근데 뭐야? 다공형은 확실하죠. 구십에서 백이십 도 쫙 펼쳐줄 수 있다. 분사노즐 구비 조건에 뭐가 있는데 분포가 잘 돼야 된다면서, 잘 퍼져야 된다면서요. 이게 훨씬 낫겠죠. 그리고 분공의 직경 굉장히 작아요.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밀리미터. 상대적으로 이 얘가 일 밀리미터인 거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. 구멍이 작은데 연료를 어떻게 뿌리려면 더 높은 압력으로 연료가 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구멍이 크면 어떻게 잘 나갈 수 있는데 너 낮은 압력으로도. 구멍이 작으면 된다. 높은 압력으로 쫙 뿌릴 수 있다고요. 그래서 높은 압력으로 연료를 분사해야 할 때 뭘 쓰면 된다? 구멍형을 쓰면 된다고요.